자, 안녕하세요. 비스트인라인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스케이트를 하나 들고 나왔는데 오늘 영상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이제 오월이 다가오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들이 가장 즐거워할 수 있는 날, 자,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 왜 좋아합니까? 어린이들이 어, 선물을 기대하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인라인을 타고 싶은 우리 아이들에게 선물용으로 추천하고자 하는 스케이트를 제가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뭐 제 채널에서 영상을 보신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어, 작년에 요 모델이 출시하고 제가 가성비 모델이다, 추천 모델이다 한번 해드렸죠. 자, 근데 그 이후에 아직 어, 요만한 녀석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하여 다시 또 똑같이 추천하게 되는데 어, 이번에 그냥 간단하게 어, 이 스케이트가 우리 아이들한테 왜 추천하는지, 그리고 이 스케이트를 계속 추천하는 그 이유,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생각하는 필라 어, 엔알케이 주니어의 가장 어, 특징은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어, 한번 추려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아동용 하드부츠가 우리나라에 어, 종류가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 않은 가운데 어, 비, 비싸지 않고 적당한 품질의 좋은 가격대가 제가 가장 추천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타사의 어, 메이저 브랜드 하드부츠 같은 거의 뭐 삼십만 원 가까이 육박하거든요. 자, 요 친구는 십만 원 후반대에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그것만 해도 아주 가격적 메리트만 봐도 아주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하드부츠를 선택할 때 이거는 뭐 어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드의 그 단단함이 조금씩 차이가 나요. 자, 보통 요런 선입견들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하드부츠는 딱딱해서 어, 발이 아프다, 요런 선입견. 어, 아니 선입견이 아니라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왜? 정말 딱딱한 하드를 신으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 이렇게 다 같은 이런 플라스틱 요렇게 하드부츠지만 그 경도, 그 두께, 뭐 여러가지 그 단단함에 있어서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요 친구 자세히 보시면 여기 보면 커팅이 다 하나씩 나져 있어요. 눈에 보이시나요? 보면 그래서 보면 발을 요 많이 잘 움직이죠. 제가 늘려볼게요. 만약에 발등이 넓거나 발볼이 넓다. 그럼 얘가 이렇게 벌리질 수 있는 구조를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드부츠지만 발이 편한 어, 쪽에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프트 부츠가 대부분의 우리 아이들이 다 말랑말랑한 천재지잖아요. 그런 소프트가 또 장점으로 비유를 하자면 이제 발을 많이 압박하지 않는다는 거죠. 발을 압박하지 않는 그 소프트가 결국에는 단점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소프트를 여기 사용하다 보니까 찍찍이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벨크로 타입. 그러다 보니까 자, 체중이 가해졌을 때 부츠 자체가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하드 쉘은 그게 좀 버텨주죠. 아, 딱딱한 하드부츠가 잘 버텨주는데 얘는 그렇게 딱딱하지 않아요. 타사의 다른 아동용 어, 하드 쉘보다 조금 말랑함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뭐 그러면 하드부츠의 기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 우리 아이들 수준에서 충분히 고려한 정도의 경도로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런 뭐 프레임, 뭐 휠, 베어링 요런 거 사양들이 절대 이게 십만 원대에 나올 수 없는 구성입니다. 그게 또 이 엔알케이 주니어의 가장 큰 장점이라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큰 부분을 보면 일단 찍찍이가 아니고 어, 자, hard strap buckle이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것도 파손 시 교체 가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하나를 어, 탈거를 해볼게요.
저번에 제가 사양을 얘기해 드렸는데 어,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육 밀리미터 스페이스, 아동용이다 보니까 뭐 육 밀리미터 스페이스를 쓰고 있고요. 자, 아벡 어, 세븐의 품질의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모델 어, 저희가 뭐 테스트도 해봤고 어, 수업 중에 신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있는데 어, 꽤나 뭐 별 문제 없이 잘 신고 있고요. 그 다음에 휠이 좀 일반 아동용이랑 또 달라요. 경도가 보시면 자, 팔십오 에이라 적혀 있죠. 자, 팔십오 에이. 자, 경도가 보통 팔십오 에이 정도는 성인이 충분히 어, 사용을 하는데도 적당한 어, 경도의 어, 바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개나 아동용 휠의 그 이 경도를 보면 한 팔십에서 팔십이 에이 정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물론 뭐 아이들 체중이 그리 무겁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도 뭐 괜찮다 생각하는데 좀 더 성인이 써도 무방한 그런 경도를 지닌 휠이기 때문에 좀 더 주행 성능에 좀 더 잘, 어, 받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통 보면 타사에 보면 자, 플라스틱 프레임을 쓰죠. 자, 이거는 알루미늄으로 씁니다. 보면 좀 얇게 돼 있긴 해요. 아, 좀 얇긴 한데 그렇다고 경도가 막 그렇게 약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뭐 속부츠라던가 버클, 그 다음에 이제 알루미늄으로 된 프레임, 어, 그 다음에 아벡 세븐의 베어링, 그 다음에 경도 팔십오 에이의 휠, 요런 구성으로 봤을 때는 아, 이거는 요만한 수준의, 어, 다른 제품에서는 찾아보기, 어, 힘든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네 번째로 제가, 어, 요 모델의, 어, 또 장점으로 뽑는 것은 아무래도 이 휠이 이제 팔십오 에이에 어, 그 다음에 이 M 사이즈에 칠십육 밀리미터 휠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요 비슷한 사양이 있거나 타사보다 조금 큰 휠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어, 주행 성능이라고 또 하나 뽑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부분도 부분이겠지만 보시면 자, M 사이즈 경우 자, 앞뒤 자, 칠십육 밀리미터 쓰다 보니까 자, 좀 휠의 돌출이 조금 있는 편이죠. 그래서 요즘 또 유행하고 있는 저 wizard skating의 아이들이 어, 앞뒤 밸런스적으로 좀 받쳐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조금 세팅을 좀 다르게 해서, 어, 그런 부분도 쓸 수 있다는 거, 어, 그런 거 생각하면 좀 좋고요. L 사이즈 같은 경우는 M이랑 같은 사이즈 프레임과 휠이 들어가거든요. 어, 요도 똑같이 자, 칠십육 밀리미터에 팔십오 에이입니다. 같이 쓰다 보니까 L 사이즈는 부츠가 좀 커지죠. L 사이즈 신는 친구들은 요 사이즈에 적합한 친구들은 바로 칠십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세팅만 둬서 어, 슬라롬 하셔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늘려도 밸런스를 해치지 않고 L 사이즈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아주 적정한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슬라롬 용도로 사용해도 좋은, 어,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프리 스케이트 요런, 어, 형태의 부츠로 다양한 스케이트로, 어, 접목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역시 엔알케이의, 어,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또 생각해 본 것은, 제가 원래 이런 거는 좀 중요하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소비자분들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보면, 어, 아직 뭐 여러 아동용 스케이트를 봐왔지만 얘처럼 깔끔하고 포인트적인 색감만 딱 들어간 스케이트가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디자인적으로 딱 보면 여자애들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얘는 딱 보면 뭐 남자애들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어, 딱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번 이십삼 년도에도 아동용 스케이트 구매를 생각하신다면, 어, 이 정도 가격대에 이만한 거 없다는 거 제가, 어, 특징적으로 말씀해 드렸죠. 자, 비스트 인라인 스마트 스토어에서 여러분들이 어, 좋은 구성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어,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비스트 인라인이고요. 저는 또 다른 인라인 관련 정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